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번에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위촌에 위치한 수려한 산세의 산속의 힐링지 임야 삼천백칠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위촌리에 있는 산으로 수려한 산세입니다. 그러나 이 숲속에는요, 어, 강릉시에서 바우길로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로 도로를 잘 냈습니다. 그러니까 지적도상에는 도로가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실제로, 어, 힐링지 바우길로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그리고 비포장도로로 차량이 통행 가능하도록 잘 만들어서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임야 삼천백칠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어, 길 참 좋다.
제가 보기에는요, 어, 이것은 그 강릉시에서, 어, 등산로를 위한 힐링지로, 어, 올림픽 바우길로 개발한 그런 길로서요. 지적도상에는 도로 표시가 없지만 실제 현황도로 및 차량이 통행이 가능하고 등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토지는, 어, 구매하셔서, 어, 가족 단위 산소 또는 가족 단위 묘, 또, 어, 나중에 이제 차후 점차 시간이 지나면, 어, 도로가 나와서 개발이 되는 멋진 힐링지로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권장해 드리는 것은 가족 단위, 에, 산소자리 묘로 좋고요. 일반 묘도 좋습니다. 그리고 산소 힐링지로 아주 적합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토지가 이제 도로 통상 시간이 지나면 다, 어, 개발의 효과가 잘 나는 그런 도로가 도로로 변하죠. 현재 이 도로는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어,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지적도상 보는데요, 하얗게 표시된 부분이 현재 강릉시에서 바우길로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로, 어, 힐링지로서, 어, 바우길, 등산로길을 개설해 놨습니다. 근데 실제 차량이 통행이 가능하도록 차량이 다닐 수 있는 그런 통행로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공에서 지적도상에 보겠습니다. 아, 빨갛게 표시된 지적도상에 좀 약간의 그 공터가 보이죠. 요것은, 어, 소유가 국가, 국가 겁니다. 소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등기부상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는, 어, 국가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어, 상공에서 바라본 지적도상의 경계선의 모습인데요. 어, 지금 강릉 시내, 그리고 안목, 강릉, 경포호, 어, 그리고 강릉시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어, 이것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 강릉시에서, 어, 전략적으로 바우길로, 올림픽 바우길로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좌측으로 올라가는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연결되어 있고요. 산 위에는 이제 비포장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강릉시에서 전략적으로, 어, 등산로를 올림픽 등산로 및 바우길로 개발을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적도상에 도로가 없지만, 어, 차량 통행이 가능한 현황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어, 양호한 그런 토지라고 보겠습니다.
어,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어, 원래 이제 이것이 삼 미터 도로로 바뀌게 되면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이와 같은 개발행위 허가가 되지만 현재 상태로는 계획관리상의 정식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개발행위 허가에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이 미터, 아, 이 차선 도로와 어, 삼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그리고 비포장도로로 강릉시에서 전략적으로 개발한 등산로 및 어, 힐링지 바우길입니다.
어, 길 참 좋다.
어, 여기는 또 산 위에도 일부, 어, 세멘트 포장도로 되어 있고요. 어, 현황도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족묘 같은 거 산소자리는 좋을 것 같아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위촌리에 위치한 수려한 산세의 산속의 힐링지 임야 삼천백칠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나실 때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어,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